5월 달에 오늘 무대를 처음 하는 것 같아요. 오늘 올라올까 말까 하다가 어제는 두 타임이었었는데 오늘 또 혼자만 하셔가지고 그냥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은 조금 무리된 곡은 안 할 것 같고 살짝 지금 목이 맛이 간 거 <laughs> 여러분 느껴지시죠? 3일을 그냥 독감처럼 막 끙끙 앓았어요. 뭐 밥도 못 먹고 그랬더니 아까 이제 오늘은 조금 나은 것 같아요. 어제 좀 하루 종일 어제 그제 이틀 동안 쉬었더니 직원들은 일하는데 저는 내려와서 <laughs> 차에 가서 조금 쉬고 있었거든요. 어제. 그랬더니 조금 낫네요. 여러분도 요즘 감기 걸리신 분들 꽤 많으시더라고요. 요즘 제가 피아노를 배우고 있는데 그 일주일에 한 번 오시는 분이 감기가 엄청 심하게 들으셔갖고 오셨더라고요. 그래서 옮을까봐 마스크를 쓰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마스크 쓰고 하셨는데도 제가 그날 제가 감기를 잘 안 걸려요 이랬는데 정말 감기 안 걸리는 사람한테 감기를 옮겨주고 <laughs> 가셨어요. 그래서 오늘 조금 고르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고 들어주시고, 가장 먼저 박수 쳐주신 분께 그 음료 서비스 하고 있는데 저쪽 끝에 계신 여자분이 제일 먼저 치신 것 같아요. 네네. 그 지금 위에 하얀 상의 입으신, 네, 네네, 네. 그 저희가 지금 tasting하고 있는 와인이 있는데 그 와인으로 한 잔 서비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새로 입고된 와인인데요. 이쪽 맨 위에 상단에 보시면, 상단에 있나요? 모르겠네. 네, 맨 위에 상단 쪽에 마리에타라고 해서 저희가 까베르네 쇼비뇽하고 크리스토라고 두 가지만 있었는데 진판델이라고 해서 프리미티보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고 진판델이라고 나라마다 또 칭하는 이름이 와인이 틀릴 때가 있거든요. 진판델이라는 종류인데 저희도 한 번도 안 마셔봐서 좀 전에 tasting 하느라고 좀 전에 오픈했어요. 한번 드셔보시고 다음에 드실 때 또 참고하시라고 한번 드려봅니다. 저도 먹어봤는데 맛이 괜찮던데요. 네네. 저는 워낙 진판델을 좋아해가지고. 네, 근데 요즘 술을 못 먹어서 혀에다만 살짝 대봐갖고 좀 아쉽긴 한데 맛있게 드십시오.
이번에 전해드릴 곡은 어제 어린이날은 지나고 <laughs> 이제 어버이날 하루 남아서 무슨 곡을 할까 하다가 네, 아까 비틀 레슬러가 부르시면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한 곡 그래도 기념하는 곡으로 기억이 날지 모르겠어요. 너무 오래돼서 왁스의 노래인데요. 엄마의 일기라는 곡 전해드려볼게요. 그렇게 웃으시는 당신에게서 따뜻한 사랑을 배웠죠. 철이 없는 나를 항상 지켜주시는 하늘처럼 커 보인 당신, 우연히 서랍 속에 숨겨둔 당신의 일기를 봤어요. 나이가 먹을수록 사는 게 자꾸 힘에 겨워지신다고. 술에 취한 아버지와 다투시던 날 잠드신 줄 알았었는데 불이 꺼진 부엌에서 나는 봤어요. 혼자 울고 계신 당신을 알아요. 내 앞에서 뭐든지 할 수 있는 단 하나뿐인 걸 느껴요. 하지만 당신도 마음 약한 여자라는 걸.
알아요, 내 앞에서 뭐든지 할 수 있는 강한 분인 걸 느껴요. 하지만 당신도 마음 약한 여자라는 걸. 나나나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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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. 알아요, 당신 마음을 모두 다 이해해요. 알아요, 아름다운 당신을 사랑해요. 이 세상에 하나뿐인 소중한 당신, 당신 모습 닮아갈래요. 감사합니다. 왁스의 노래인데요. 엄마의 일기라는 곡 전해드렸습니다.